최근 소질을 느꼈던 챔프가 있어요. 어, 최근에 내가 소질 있다고 생각한 챔프가 있는데 바로 베인이야. 어때 얘들아, 베인. 이거 일반에서 연습한 건데 베인 어때? 베인. 베인 어때? 원딜 베인이에요 참고로. 이건 뭐야? 아, 이거 일 대 오 그거구나. 아, 이거 너무 수치스럽다. 이거 못 지우냐? 이거 삭제 버튼 없나?
유미가 딱일 거 같은데.
아, 유미. 아, 근데 유미 다시 좀 하고 싶어. 유미 스킨도 다시 볼 겸 좀 유미 한 판 더 할까? 아, 막 얘가 막 그 어, 어토동네 천 거세도 호시다.
유미로 어시당 천원 미션 해보실래요?
오늘 완전 월급날? 왜 이렇게 아리가 많이 나오지? 오, 아펠리오스다. <laughs> 아펠리오스면 역시 유미지. 유미 해야지.
너랑 유미랑 우리 함께 잘해보자고.
잘해보자고. 어, 뭐야, 불치였네? 왜 잘할 것 같아. 헉, 십팔만 점, 헉, 십만 점, 헉, 오만 점, 헉, 삼만 점. 점점 줄어드네. 육만 점. 아, 뭐야, 우리는 숙련도 왜 이래.
Oh no.
아펠리오스 십만 점이네. 그래도 약간 믿을만한데? 아, 나 라면 좀 끓여올걸. 유미 할 때 라면, 라면 끓여야 되는데. 유미 할 거야. 냥냥. 냥냥 버지. 냥냥 버지. 오! 자크를 끌어왔어. 오, 자크 그래 똑똑해. 오, 잘 먹었어요. 어, 다행이다. 차분하네. 어, <laughs> 손, 손가락 떼고 있어도 좋고. 음, 한 대 또 때리고, 음, 해가지고, 얘 한 대 때려주고. 오! 오! 아, 원딜 혼자 알아서 잘해. 그 노래잖아. 오! 와, 내가 먹었다! 도망가요, 아펠님. <laughs> 아, 잘해, 잘해. 우리 원딜 잘한다. 오. 아, 잘한다, 잘한다. 근데 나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요. 아시죠? 일단. 후후후후.
예상 못한 킬. 아까 일 어시당 천원 일 킬당 오천 원으로.
오, 오케이. 아, 워터동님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좋아. 아, 진짜 잘한다, 주인장. 오케이. 와, 진짜 잘한다. 주인, 나 이거 좀 치고 있을게. 어, 위험한, 목-, 위험해! 구해줘! 오케이. 주인. 주인, 조심해. 이거 탈진 걸어. 주인. 내가 먹은 거 아니지. 아, 까비. 아, 평타한데 일부러 쳤는데, 까비. 주인 핑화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 주인이 사줘. 아, 얘 돈 생겼네. 주인 핑화, 오케이. <laughs> 좋은 주인. 어, 뭐야. 킹리적 가심으로 얘 시청자다. 야, 아펠 듣고 있지. 야, 너, 아펠. 킹리적 가심으로 시청자인데? 야, 너 시청자면 천 원 쏴. 고양이 감정 표현 써줘, 시청자면. 듣고 있어? 주인, 내 목소리가 들려? 아닌가 보네요. 헛소리였습니다. 얘 왜 이렇게 까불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요, 주인. 여기, 여기, 뭐, 여기 올라간다, 뭐 올라간다. 깡통 올라간다. 깡통, 깡통, 깡통. 깡통 때렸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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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평타 쳐서 여기다 둘러붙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아주 적극적이야, 주인. 일 한번 해줘. 라인을 밀 것인. 오. 푹푹. 푹푹. 거리 간다. 오케이, 썼는데 이거 어떡하냐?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양양 펀치! 양양 펀치! 양양 펀치! 오, 저 잡겠다. 오케이. 궁 잘 썼고. 자크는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었네. 아, 잘하는 주인 만나니까 행복해. 주인 잘하니까 향로도 사줘야지. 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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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아, 마음 잘 통해. 아! 미안. 내, 내 명중률이 딸렸다. 와, 야. 와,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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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주인 개 잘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개 잘해, 아펠리오스. 와, 진짜 잘한다. 나 거의 그냥 관전 중인데? 와, 개 잘해. 우와, 대박이야. 수리검을 그냥 막 촤라락 찹찹찹찹찹. 진짜 라면, 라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라면 좀, 컵라면 좀 말아올까? 아, 진짜 너무 잘해, 아펠. 얘, 얘 보면서 좀 공부 좀 해야겠다. 내가 하는 아펠은 아펠이 아니었군요. 어쩐지 중국봇한테도 지더라.
Oh no.
잘하니까. 유미 너무 좋대.
형이 하면 반월검이 아니라 바나나를 던지는 거라 그런.
나도 너 좋아. 나 태워줘. 오케이. 아, 너무 좋아. 아, 씨, 이거. 뭐야, 뭐야. 아, 좋잖아. 우리 아펠한테 붙을까요? 아니다, 우리 자크한테 붙자. 자크한테 붙어서 들어갈 때 나 궁이 있거든요? 같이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와, 개잘 들어갔다. 내 Q는 힐 한번 해주고, 개힐량 good. 붙어서, 어이구. 아펠한테 붙어서, 어이구, 이거 어떡하냐. 어이구, Q가 너무 빙글빙글. 힐 써주고, 이거 조마, 이거 저, 이거 붙여서, 이 아펠한테 붙어. 어, 얍! 오케이! 아, 집사! 잘한다, 잘해. 숑, 숑. 어이구. 어이구, 이거는 큰일 났다, 이거는 큰일 났다, 이거는 큰일 났다, 이거는 큰일 났다. 어떡하냐? 조냐 붙으면 나 떨어져? 아, 조냐 쓰면 떨어져? <gasps> 한번. 좀 많이 빠지긴 했다. 아, 까비. 오! 아펠 진짜 너무 잘해. 주인. 주인 너무 잘해. 들어가나요?
들어가면은 구, 오케이! 유미 궁각 대박으로 나오고요. 일 써주고, 얘 누구야? 모데, 모데 좀 살려줄까? 모데 좀 살려주고, 써서, 아이고, 유미 좀 구원 좀 써줘. 오케이, 잘 되고 있어. 나 어디 있어요, 근데? 어디 붙어 있는 거지? 이거, 이거, 이거 다크 좀 살려주고. 오케이! 와, 바로 그냥. 와, 와, 아펠 진짜 잘한다. 그리고 유미도 진짜 잘한다, 그죠?
뭔 소리지?
아닌가요? 끝날 때 오는 돈에는 렉이 걸려.
이건 아펠한테 절시계 박아야 한다.
인정. 이건 명품 리더십 줘야 돼. 진짜 잘한다. 아니요, 너는 아펠, 아펠이 짱 잘함. 집사 최고. 유미님 잘하시네요. 봐봐 얘들아. 아펠이 인정해주잖아. 세계 최고의 원딜이 인정하는 서포트? 그러면 세계 최고의 서폿이다. 잘하는 원딜이 인정하는 거는 잘하는 서폿인 거죠. 와, 딜량 봐. 와, 아펠 혼자 딜 다 넣었어. 잘했어. 너, 어, 그냥 나갔네. 아, 왠지 나한테 주어자 할 줄 알았는데 너무 자만이었나? 아, 아펠이 주어자 할 줄 알았는데 아쉽다. 음. 어차피 거의, 오! 어, 진짜네? 어! 어! 오, 초대 왔는데 마봉인가 진짜로? 오, 한 대. 어이구, 잠깐만. 잠시만요. 어이구.
전 이제 자러 갑니다.
양양, 양양, 양양.
재밌게 봤어요.
아, 워터동님 구만 팔천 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영시오 영디.
고맙습니다. 어이구, 잠시만요. 아, 서포트 뭐 좋아하세요? 나 좀 인터뷰해봐. 박나나 아세요라고 갑자기 그러면 어떡해. 이 판 끝나고 물어봐야겠다. 좋은 집사를 만난 김에 오늘 유미 뽕 좀 뽑아보자. 블랙, 블, 블랙캣이라 <laughs> 검정 크로마 껴봤어. 어때? 감동이지? 감동이지? 헤헤.
Nope.
<laughs> 네? 어, 야, 갑자기 왜 내외해? 야, 이 정도는 검정색이지. 고양이, 고양이는 검정이잖아. 야, 왜 갑자기 내외해? 섭섭해. 아펠. 와, 진짜 너무 잘해. 와, 딜량 봐. 와, 딜량 봐. 나 레오나보다 많이 났다. 헤헤. 아펠 진짜 잘한다. 근데 아펠님, 전 이제 가야 해요. 전 이만 가볼게요. 흑흑. 저, 아, 너무 아쉬워해. 다음에도 해요래. 그리고 유튜브 박나나 검색 구독해주세요. <laughs> 아, 말할까? 이거 너무 창피할 것 같은데. 어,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Do, do you know 박나나 하고 싶었는데. 아, 두노박. 안녕해.
이제 유튜브 보고 다시는 듀오 안 하겠네.
<laughs>
현명한 선택이야.
그럴 수도 있어. 이제 유튜브 보고 헉, 뭐야 이 사람 개 못하잖아 <laughs> 이러면서. 나 무서운데 채팅 왔어.
Do you know 박나나가 아니라 Let's know 박나나를 해버리네.
Let's know. 우리 박나나를 알자. Let's know 박나나. 아, 웃기다. Let's know 박나나.